한때 필수로 여겨졌던 청약통장이 이제는 무용지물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칠월 말 기준 청약통장 가입자는 이천육백삼십육만 명 수준으로 한 달 새 일만 명이 줄었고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오십만 명이 급감했습니다. 가입자들이 등을 돌린 가장 큰 이유는 높아진 분양가와 커트라인 때문입니다. 서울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삼 점 이 퍼센트 올랐고 가점제 만점을 받으려면 무주택 십오 년, 가입 십오 년, 부양가족 여섯 명 이상이 필요합니다. 사실상 십이 인 가구에겐 당첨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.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. 올해부터 일반 공급 물량 절반이 신생아 가구에 우선 공급되면서 장기 가입자들의 기회도 줄어든 겁니다. 가입자가 빠지자 정부는 대응에 나섰습니다. 청약통장 소득공제 한도를 연 삼백만 원으로 올리고 금리와 세액공제를 확대했습니다. 또 청년 신혼부부에겐 삼억에서 사억 원까지 저리 대출을 지원하는 청년주택드림 대출도 내놨습니다. 한때 내 집 마련의 필수 통장이었던 청약통장, 과연 부활할 수 있을까요? 이슈를 더 보려면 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